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피부의 진심의 대표 피진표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십니까? 제가 오늘은 요즘 정말 떠오르는 브랜드 톰더글로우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. 그 제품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오늘 이 제품에 대한 이 제품이 이제 뷰티 디바이스거든요. 이 뷰티 디바이스가 기존에 있는 뷰티 디바이스가 어떤 게 좀 다른 건지 비교한 점을 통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좀 핵심적인 요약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모든 컨텐츠 여러분 아시죠? 피진표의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정말 진심을 다한 리뷰라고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정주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톰더글로우라는 브랜드 소개를 좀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우선은 런칭한 지가 1년이 좀 안 된 브랜드인데 정말 요즘 정말 이제 미쳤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. SNS 마케팅을 중심으로 굉장히 좀 이런 브랜딩 퍼포먼스가 나는 브랜드로 파악이 되고 있고, 톰더글로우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여배우들의 그런 물광, 이 여배우들의 물광을 대부분 이제 전문 에스테틱에서 이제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에스테틱의 그런 전문성을 집에서 케어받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컨셉을 좀 갖고 있습니다. 실제적으로 톰더글로우는 이런 전문 에스테틱 전문점과 이제 콜라보해서 브랜드 컨셉을 좀 잡은 것 같고, 되게 특이한 게 제품을 구매했는데 대표님의 그런 편지가 <laughs> 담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어떤 브랜드도 없는 그런 좀 감동, 이 브랜드에 대한 어떤 value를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품을 좀 보여드리면 바로 요겁니다. 이 톰더글로우랑 제가 많이 쓰는 게 이제 메디큐브 에이지아 1세대입니다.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리포좀 효과, 화장품에 있는 좋은 유효 성분을 우리 진피까지 들어가게 잘 흡수되게 만드는 그런 목적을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방식이 다른 거죠. 이 제품 이제 galvanic 형태의 어떠한 이제 뷰티 디바이스고, 이걸 이제 고주파 형식의 그런 뷰티 디바이스입니다. 이 galvanic은 이온화 전류를 쓰고, 이거는 이제 고주파 전류를 씁니다. 여러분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? 이 이온화 전류는 이제 저자극이고요. 이거는 이제 자극이 있다는 거죠. 자극이 있고 없고가 제품의 가장 극명한 차이를 주는 포인트입니다. 진피까지 가는 똑같은 목적이 있는데 하나는 저자극이고 자극이 있는 건데, 이 차이는 노래를 할 때 이제 여자 같은 경우 이제 알토, 이거는 이제 소프라노, 뭐 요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취향차가 있다. 저는 중요한 건 이제 저자극 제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톰더글로우를 굉장히 좀 만족하고 쓰고 있고요. 톰더글로우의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실용성입니다. 실용성. 이 데일리 케어가 가능한데 노란색 불이 들어온 이 포커스 모드가 있고요.
이너 모드라고 이제 수분을 케어할 수 있는 모드가 있고요. 텐션 모드라고 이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텐션 모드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모드를 쓸 수 있는 그런 멀티 이제 케어가 가능하고, 특히나 이 포커스 모드가 이제 물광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물광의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데일리 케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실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가볍습니다. 손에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남자지만 남자한테는 좀 작은 디바이스거든요. 근데 여성분들은 무겁지 않고 가볍게 피부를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하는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 진동을 보이시나요? 진동? 이 진동 효과가 엄청납니다. 초음파 출력을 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그 유효 성분을 진피까지 케어하는데 굉장한 장점이 있다고 좀 판단돼서 물방울 초음파 이 효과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면 이 톰더글로우의 단점도 있습니다. 단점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우선 비싼 가격입니다. 약 99만 9천원에 처음 런칭한 브랜드 치고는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배우라든지 호텔 스파라든지 에스테틱이라든지 이런 비싼 가격을 상쇄시키려는 그런 브랜드 이미지 전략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큰 단점은 좀 비싼 가격이고요. 두 번째는 뭐냐, LG 프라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케어하는 부분을 이렇게 세척하고 케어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물티슈로 닦아줘야 됩니다. 직접적으로요. 그런 부분이 약간 좀 불편하다고 느꼈고, 세 번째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케어를 10분 이상 해야 됩니다. 기존에 있는 제품 다 5분 정도만 했는데 이거는 그 두 배의 그런 시간이 좀 걸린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래 하는 건 좀 귀찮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좀 쉽고 빠르게 하면 좋겠는데 쉬울 수는 있어도 빠르진 않습니다. 이거는 10분 이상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좀 여유 있는 저녁 시간에 자기 전에 한번 10분 이상 <laughs> 문질러 주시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요즘 정말 핫한 제품 톰더글로우에 대해서 리뷰를 좀 했는데 다른 제품하고 좀 비교도 해드렸고, 그리고 그 비교를 기반으로 장단점을 좀 말씀드렸는데요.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? 여러분이 느끼셨던 톰더글로우에 대해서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 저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